그래서 허리가 너무 펴져도 안 좋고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고, 여기를 눌러서 쭉 누르면 여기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스트레칭 하시고, 그 상태에서 멈춘 상태에서 호흡 계속하고. 와, 이게 저는 슬개골 인대염이라는 이런 식으로 약간 위쪽으로 눌리면서, 그리고 타다 보면 이제 목이 많이 당겨요. 저도 목이 다 당기는 편이고, 저는 타면 항상 목을 계속 스트레칭 하는데도 쉽지 않아요. 목도 평소에 많이 해주시면 좋, 좋겠다. 목은 어떻게 하냐. 목을 사방으로 해야 돼요. 팔방으로 스트레칭을. 근데 세게 당기면 안 돼요. 아시겠죠? 목을 평소에 뒷목에 당기시는 분들이 이 스트레칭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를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왜냐, 아까 말씀드렸죠. 허리가 아픈 게 왜 아프냐, 여기가 당겨서 타이트해져서 여기가 타이트해지고 짧아지니까 허리가 아프다고 했잖아요. 뒷목이 많이 뭉치시는 분들은 실제로 여기가 뭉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앞에가 타이트해져가지고 이 앞, 앞 근육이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앞에를 풀어줘야 뒤에가 시원해질 수 있다. 그래서 뒷목 아프다고 맨날 이거 하면 소용이 반밖에 안 된다, 효과가. 그래서 항상 사방팔방 다 풀어주셔야 되는데 천천히 당겨주시고 뒤로도 밀어주시고 옆으로 잡고 쭉 당겨주시고 반대쪽도 해주시고, 그리고 잡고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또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이렇게 사방팔방 해주시고, 마사지도 충분히 여기 해주시고, 마사지 이런 식으로 여기 이 근육을 따라서, 그리고 이 근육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 여기 움푹 들어간 부분 있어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약간 위쪽으로 눌리면서 여기를 세게 누르면 약간 뭐라 그러죠? 눈앞이 하얘지죠? 네, 시신경이 여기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뒤통수 누가 세게 때리면 눈에 벌이 반짝하잖아요. 우리 시각 시신경이 후두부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세게 때리면 이제 눈에, 눈에 무리가 가는 건데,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주시면 눈도 맑아져요. 여기 충분히 푸시고, 여기 가운데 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머리 약간 뒤로 젖힌 상태에서 쭉 위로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스스로 풀 수 있고, 누군가가 풀어주면, 자, 잠깐만요. 해도 될까요? 여기 여기 힘 빼시고 쭉 들어올리면 됩니다. 자, 힘 빼시고
드릴까요?
쭉 들어올리면 엄청 시원하면서 아프면서,
되게 아파하는데?
네, 여기도 이, 이 부분이에요. 힘 빼시고
하고 나면 시원해.
힘 빼시고 쭉 들어올리면서, 네, 이런 식으로 여기를 좀 같이 서로 서로 풀어주시면서 아까 거기랑 옆에 풀어주시면 엄청 도움이 되고, 우리가 승모근이 많이 뭉치잖아요.
아, 그렇죠.
승모근이 많이 뭉치는데 승모근이 뭉치는 이유는 뭉쳤다 우리 막 마사지 엄청 하잖아요. 마사지 엄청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승모근은 늘어져서 뭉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승모 우리가 막 이렇게 운동해서 뭉치는 게 아니라 운동해서 뭉치는 게 아니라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렇게 하다 보면 얘가 이제 어깨가 처지잖아요. 계속 어깨가 처져서 승모근이 늘어나고 그래서 뭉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 여기를 마사지 하잖아요. 그럼 진짜 시원해요. 처음에는. 내일 되면 또 뭉쳐요. 이게 만성으로 뭉쳐있는 거예요. 계속 우리가 할 때 승모근은. 왜냐하면 늘어나서 뭉친 거를 마사지하고 늘, 늘리니까 그때는 시원하죠. 근데 늘려온 거 뭉치고 또 늘리니까 악순환의 연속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승모근은, 승모근이 많이 뭉치신 분들은 승모근 운동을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다. 어깨 으쓱하시고 승모근에 힘을 빡 주고 풀고, 네. 얘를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육 운동을. 그러면 승모근 올릴 때 어깨 뒤로 쭉 말고 쭉 당기고, 그럼 여기가 쫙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어깨를 뒤로 최대한 늘리고 뒤로 쭉 힘 세게 한 십오 초 정도 주고 풀고, 이 운동을 하시면 승모근이 많이 뭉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승모근은 현대인들은 주로, 그러니까 운동 많이 먹고 웨이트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뭉칠 수 있지만 현대인들은 주로 늘어져서 뭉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얘를 차라리 운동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이거죠. 장요근 그리고 승모근 이 정도만 하시면 사이클 하는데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네. 마라톤하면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해질 수 있죠. 왜냐면 아킬레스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어있는 건이잖아요. 아킬레스 건이니까. 얘를 자꾸 마라톤은 또 뛰면서 이 엄지발가락 쪽이랑 발가락으로 채는 동작이 많으니까 여기가 계속 타이트해지고, 그러면 아킬레스건도 계속 타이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톤에서 아프신 분들은 어, 골프공 너무 딱딱하니까 그 볼 같은 걸로 여기를 충분히 풀어주시면 아킬레스건에는 엄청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여기, 요, 여기를 좀 충분히 마사지 해주시면. 그러니까 어디가 아프면 거기를 풀면 안 돼요. 그 아프게 만든 원인이 되는 부위를 충분히 릴렉스 해주셔야 돼요. 아킬레스건이 아프시면 여기랑 요 종아리, 종아리 근육을 충분히 마사지 해주시면 아킬레스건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거기는 뭐 그냥 내가 혼자서 앉아서 앉아가지고 종아리 계속 마사지하고, 여기는 볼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어디 아픈 데 있어요?
마음이 아프시거나, 마음이 아프시거나, 제가 심리학 전공이어가지고. 네, 조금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스트레칭 하고 싶으신 분들은